18세기하고 19세기에 유럽, 그 중에서도 특히 Great Britain 하게 되면 대영 제국 지배를 했단 말이야. 전 세계를 문화적으로 지배하고 정치적으로 지배하고 경제적으로 지배를 했다는 이 사실에 대해서 dispute, 논쟁을 벌이다. 그럴 사람은 아무도 없어. 이 얘기는 모든 사람들이 동의한다는 얘기야. 18, 19세기의 유럽, 특히 대영 제국이 전 세계 짱이다라는 사실을 부인할 사람은 없다는 얘기지. 특히 영국은 호된 시련의 장이었는데 산업혁명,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 산업혁명을 최초로 이뤄낸 나라가 영국이잖아. 항상 뭐든 최초로 하는 사람은 고생할 수밖에 없어. 두 번째로 하는 사람은 그거보다는 약간 더 수월하게, 세 번째로 하는 사람은 그거보다 더 약간 더 수월하게. 결국 영국이 산업혁명의 호된 시련의 장이었다는 얘기는 산업혁명을 최초로 이끌었던 영국이 가장 고생을 했다는 얘기를 이렇게 표현한 거지. 자, 영국의 군사력은 secure라고 하는 것은 확보하다. 뭐를 확보했나? Colony, 식민지를 확보했지. 그래놓고 이제 as가 두 번 나온단 말이야. 이렇게 as가 두 번 나오게 되면은 원급 비교. 원급 비교는 어떻게 번역하나? 뭐뭐만큼, 뭐뭐처럼. 영국이 식민지를 확보했는데 어떻게 확보했냐면 영어가 문화를 침범한 것처럼 확실히 식민지를 확보했다. 확실히 식민지를 확보했다. 어설프게 식민지를 확보한 게 아니라 확실히. 그럼 여기서 말하는 확실하다는 얘기는 식민지가 확실하다는 얘기가 아니라 확보를 확실하게 했다는 얘기고 동사를 꾸밀 때는 부사로 꾸며야지. 그런데 희한한 건 여러분들 뇌리 속에는 as와 as 사이에는 항상 형용사만 들어간다라는 잘못된 인식이 사로잡고 있다고. 아니야. 이렇게 동사를 꾸며야 될 때는 as와 as 사이에 언제든지 부사가 들어갈 수도 있어. 그러면 영어가 침범을 했던 문화라고 하는 건 영국의 문화겠냐, 식민지의 문화겠냐? 영어가 왜 영국의 문화를 침범하냐, 이 녀석들아. 영어가 침범을 해도 식민지의 문화를 침범해야지. 근데 식민지가 앞에서는 ES 붙으면 복수지. 그러니까 그것 대신에 사용하는 소유격 대명사도 당연히 복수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their가 나오지 its가 나오면 안 되지. 그지? 자, 화살표 줄로도 식민지를 향해서.
그때 당시 여왕이 빅토리아 여왕이었고 1837년에 이 여자가 왕위 혹은 왕좌, 왕이 됐다는 얘기야. 그러면 왕이나 왕자에 오르다 개념이 나와야 되지. ascend가 오르다. 이거는 정반대로 내리다. 이렇게 해서 역사상 그녀는 가장 위대한 제국을 통솔, 이거는 사직하고 사임하고 때려치우고 안 되는 거야. 그렇게 해서 그 당시에 영국이라고 하는 제국은 어떤 제국이었냐면 태양이 영원히 지지 않을. 이거는 일종의 은유적 표현이지. 그렇다고 해서 영국에서 태양이 지지 않았다는 얘기가 아니라 태양이 지지 않는다라고 표현할 정도로 번창, 번성, 번영을 누렸던 제국이라는 거야. 한마디로 최고 전성기지. 그러니까 영국의 전성기를 비유하는 어구를 찾아 써봐라 그러게 되면 영국의 전성기를 비유하는 어구 바로 요거야. 영국은 해가 지지 않는 제국이다. 요거 써주면 되는 거지. 알겠지? 자, 요렇게. 됐나? 이제 이렇게 해서 영국은 최고의 전성기를 누렸지. 자, 만일 여러분이 갔다면 그녀의 궁전 1850년에 가서 여러분이 제안 한 가지를 했다면 어떤 제안? 전하, 전하의 제국은 끝날 것입니다. 한 세대 이내에. 보통 우리가 한 세대 하게 되면 30년 정도를 잡거든. 당신의 제국이 30년 내에 be over가 될 거다. be over 하게 되면 끝나다라고 번역하면 돼. 이런 말을 만일 여러분이 가서 영국 사람들에게 했다면 여러분들은 비웃음을 받고 그 건물에서 쫓겨났을 거야. 무슨 법? 자, 이제 가정법의 종류를 구분해보자. 가정법의 종류는 반드시 동사에 밑줄 긋고 had 플러스 pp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
그러면 여러분들 would 다음에 원형을 집어넣어야 가정법 과거 완료의 공식이 완성되니, would 다음에 have pp로 들어가야 가정법 과거 완료의 공식이 완성되니, 이때부터는 순전히 암기야. Would 다음에 have pp지. Would 다음에 원형으로 들어가게 되면 가정법 과거 완료가 아니라 가정법 과거가 나와서 안 된단 말이야. 알겠지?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돌아가는 거야, 과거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을 하는 거야. 당신의 제국이 한 세대 이내, 즉 30년 이내에 망할 거다라고, 끝날 거다라고. 그러면 여러분들은 비웃음을 받고 쫓겨날 터이겠지만 알고 보니 그건 사실이었어. 그러면 알고 보니 사실이었다라는 얘기는 여러분이 말한 대로 30년 내에 작살났다는 얘기지. 이 부분을 얘기하는 거야. 제국이 한 세대, 즉 30년 내에 끝났다. 자, 화살표 찔러뒀니? 자, it이 가리키는 건 그거 그대로 베껴 써주면 되는 거지. 됐지? 그러면 이 잘 나가던 대영 제국이 왜 30년 내에 작살났을까? 어찌됐거나 제1차 세계대전이 끝날 무렵 1918년이었는데 제국이 갑자기 엄청난 상처를 받고 be동사와 결합하는 1차 순위는 wounded라는 PP. 그래서 be동사 플러스 PP 일단 수동태를 만들고 얘는 2차 순위 PP를 꾸미는 거지. 누가 겁대리 없이 PP를 형용사로 꾸며? 부사로 꾸며야지. 그렇게 되면 fatally라고 하는 건 이제 치명적으로, 치명적으로 상처를 받고 부상을 당하고 내가 태어난 1950년대 대영 제국은 기억이 돼버렸어. 그러면 대영 제국이 기억이 돼버렸다는 얘기는 결국 현실에 존재했다, 존재하지 않았다. 현실에 존재하지 않았다는 얘기지. 현실에 존재하지 않았다라는 얘기가 뭘 의미하는 걸까? 아까 말했듯이 끝나버렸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알겠니, 무슨 말인가? 그러니까 지금 읽고 있는 이거 기억이 돼버렸다를 다음같이 써봐라. 제국은 말 그대로 끝나버렸다. 빈칸에 들어갈 말을 찾아 써봐라, 그러게 되면. 자, 영영풀이. 지위, 왕의, 의자, 왕의. 아, 왕위, 왕자, throne.
자, 주제. 이 글은 대영 제국이 한참 잘 나갔을 성장과 1차 세계대전 이후에 몰락을 설명하는 글이라서 rise, fall 두 개의 단어로 주제문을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아. 자, 정리.